자, 이제 백육십육 쪽에 이 차 부등식의 해의 조건 요구하겠습니다. 아까 했던 거를, 아까는 이 차 부등식에서부터, 얘들아, 이 차 부등식, 이 차식에서 여기 이 차 부등식을 만들고 답 냈었지. 지금은 답을 가르쳐주고 거꾸로 이거 식 찾으란 얘기야. 거꾸로 하는 거야, 여기는. 음. 개념 체크 일 번 봅시다. 해가 뭐야? 이게 해래요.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이게 해가 되는, 이게 해가 되는 이 차 부등식은 누구니? 이 차 부등식은 누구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기억나냐?
X 더하기 삼, X
일단 마이너스 삼하고 답이 마이너스 삼하고 이였단 얘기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애가 있었죠. 그죠?
영보다
그 다음에 영보다 작아야 이 사이로 들어갔지. 얘가 영보다 작은 거죠. 그지? 그럼 다 전개하면 뭐예요?
X
이렇게 쓰면 맞아 틀려? 답을 이렇게 썼어요. 맞아 틀려? 이거 말고 많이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
제곱에
여기다가 만약에 사를 더 곱해요. 이거 답도 이거예요. 얘 답도 이거예요. 여기다가 백을 곱해요. 그거 답도 이거예요. 왜? 백 나누고 시작하면 똑같이 나오니까. 해가 무수히 많아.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되는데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 그 문제 다시 봐봐. 해가 다음과 같고 x제곱의 계수가 일 이런 말이 들어가지. 여기가 일이란 얘기예요. 일. 이거 무시하면 안 된다. 어떤 경우에는 이걸 안 가르쳐줘요. 그럼 내가 여기다가 문자를 만들어서 찾는 것까지 해야 돼. 그런 문제가 기본이야, 기본. 어. 자, 이제 일 다시 이 번 하고 예제 몇 개 하고 일곱 시에 끝내면 되겠구만. 자, 일 번에 이 번. 이번에는 해가 뭐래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x가 사보다 크다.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일단 답은
영보다 작다고
플러스 일이 있었고 마이너스 사가 있었는데 또는이니까 영보다 컸단 얘기예요. 그리고 이차항의 계수가 뭐였어? 여기가 일이었단 얘기야. 일. 일, 일. 그럼 얘는 답을 어떻게 써야 돼요? 요렇게. 만약에 이 x제곱 계수가 이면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면 어떻게 쓰는 거야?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이렇게 하는 거야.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칠이었으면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바꾸고 영 해야 되는 거야. 그게 다야. 자, 필수예제 사 번 가겠습니다. 백육십칠 쪽이요. 일 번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똑같아요. 이 번을 할게요. 이 차 부등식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b, 아니 마이너스 b는 영. 이거의 그래프가 뭐라고요? x가 마이너스 이 또는 또는 뭐야? 어, x가 일보다 크다. 이때 에이비를 찾아라. 자, 이거부터 건듭시다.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x가 더하기 이고요. 또 x가 마이너스 일이 있었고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 그래 또는이 되는 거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야? A 맞춰야 돼 지금. 맞춰야 되는 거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자, 전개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거?
에이엑스
여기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가지. 근데 잘 봐라. 방향이 다르지. A가 뭐였단 얘기야? A가 음수였단 얘기예요. 요렇게 하시는 게 나아요. A가, A는 음수였단 얘기야. 그래서 이게 바뀌었단 얘기야. 요렇게 바꾸는 거야. 요렇게 맞아 떨어지는 거야. 그 다음 다 전개하면 뭐예요? 요거지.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하는 거야. A가 몇이야? A는 마이너스 이. 맞죠? 어. 그럼 B는 뭐가 돼야 돼요? B는 마이너스 사? 응, 요렇게. 자, 오 번, 육 번 하면 끝입니다. 자, 이제 오 번 백육십팔 쪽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이게 무슨 말이야? 답이 모든 실수 x가 되게 만들어라. 이거잖아. 이거의 해가 뭐라고요? 모든 실수. 얘는 이 차 함수로 생각하세요. 이걸 이 차 함수로 생각해요, 얘를. 이거를 이 차 함수로 생각하세요.
여기 찍어야 돼. 이렇게 찍어서. 이걸 썸네일로 써야 돼. 어? 이게 썸네일이 돼야 돼, 이 자식아. 잘 찍히고 있어요?
네. 네.
잘 찍히고 있어요?
네. 이 오레오 조각이 너무 커서 절대로 안 빨려요.
네 기술이 없는 거예요.
그런가?
오레오 조각이 너무 커서 빨대로 안 빠져요?
네.
아래 볼록 위로 볼록.
아래.
아래 볼록이죠. 그치? 여기 있는 y 값들이 몇 콤마 y, 몇 콤마 y, 몇 콤마 이게 다 전부 다 양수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x축보다 위에 붕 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런 뜻이야. 모든 게 다 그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어. 그러면은 음, 음, 여기서 이제 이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얘랑 얘랑 교점이 있어 없어?
없어요.
교점이 없지. 교점이란 얘기는 뭐예요? 얘는 y는 영이라는 거지. x축은 y는 영이죠. 얘는 y는 지금 ax제곱 ax 더하기 사라는 걸로 지금 생각하는 중이지. y에다가 영을 넣으면은 답이 안 나와야 된다 이 뜻이야. 이 차식에 답이 없는 경우가 언제였어? 판별식이 영보다 작을 때. 기억나 안 나?
네.
영을 넣었을 때 이 차 방정식을 풀잖아. 근의 공식으로 해서. 그러면은 x는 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하기 판별식 내용이 나오잖아. 근데 이게 나오면 안 된다고. 요거는 x축, y축 좌표 평면 위에 쓰는 거니까 실수만 해당하는 건데 실수가 안 나온다고. 여기가 음수가 나와버리면 얘가 허수가 나오지. 허수 i 배웠잖아. 그게 여기서는 표현이 안 된다 그랬지 내가. 그런 경우 판별식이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 경우라고. 작아야 되는 경우. 얘가 판별식이 작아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서 I가 나왔어요.
이놈의 새끼.
아니, I 배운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은데.
하... 김강현. 김강현.
앞에 거 다 까먹었는데.
우리 어차피 특강으로 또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다시 싹 할 거예요. 특강으로.
그때는 기억날까요?
와.
네. 아, 기억이 안 나면 맴매할 거예요.
아.
맴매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육십 쪽에서 했어요. 육십 쪽. 왜 i였어요? 실수는 뭐예요? 실세계에 있는 거. 리얼 넘버.
Imaginary number.
상상의, 허구의, imaginary지. 그 i를 따다 쓴 거라 했잖아. 이제 기억나냐?
아, 쌤 근데 쌤 청춘이에요?
응?
쌤 청춘이에요?
내가 청춘이냐고요?
근데 왜 이게 청춘대로예요, 카드가?
아, 몰라? 이건 카드 회사에서 이렇게 만들어준 건데? 그냥 노란 색깔이 예뻐서 이렇게 했는데요. 쩝쩝거리지 마세요. 아저씨 같아요. 이서영.
쌤이 더 아저씨예요.
아이고, 두 놈이서 한 명 더 추가했네 여기. 야, 이거 빨리 하고 끝내자. 집에 가야지. 니네 오늘 쉬어야지. 아! 이게 뭐라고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작을 때.
판별식이 뭐냐 이거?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판별식을 구해보면 뭐예요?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십육이죠? 영보다 작고 이거 푸는 거지. 인수분해 하면은 뭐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하고 사죠. 영보다 지금 작은 거죠 이게. 사이가 되면 되죠. 음. 그 다음에 이 번 보세요. 이거 어떻게 푸는 거게?
이 엑스 아니에요?
응? 오, X가 빠졌네요. 어떻게 풀게? 이거는 이 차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이 차가 아닐 수도 있다고 이 문제는. 일 번 A가 영보다 클 때, 이 번 A가 영보다 작을 때 이 차로 푸는 거야. 삼 번 A가 영일 때, 이거까지 생각해야 되는 거야. 요게 좀 달라. 얘가 영일 때부터 갈까? A가 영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는
당연한 거죠. 답이 뭐야? 답이 이거야? A가 영이 될 때는 X에다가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괜찮은 거지. A가 영이 됐대요. 이런 거잖아. 이거, 야, 점이 이거 영 곱하기다. 이런 거지. 식이 이렇게 바뀌었지. A 대신에 영으로 바꿨어요. X에다가 일 넣어요. 참이지. 이 넣어도 참이고 십억 넣어도 참이지. 모든 실수. A가 영일 때는 모든 실수. 음. 그 다음. 그 다음. 야, 이 문제가 그래서 모든 실수야?
답이 모든 실수가 되도록 만드는 A가 뭐냐? 이게 문제지. 답은 A가 영인 거가 답인 거야. 이걸, 이걸 답 쓰는 게 아니야. 이게 되는 A를 골라라 이 뜻이잖아. 일단 요거 하나 되는 거야. 답은 얘다. 그 다음에 이거는요. A가 양수인 것 중에서 X가 모든 실수가 되는 거를 골라내는 거라고. 그러면 여기는 양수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아래 볼록이죠. 그리고 영보다 커야 된다 그랬지. 붕 떠야지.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랬지. 그죠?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근데 여기 짝수 판별식 쓸 수 있네 이거는. 이렇게 갑시다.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오에이네요. 이걸 만족하는 A는 뭐예요? 인수분해 영하고 오네요. 영하고 오가 영보다 작아야 되네. 어디서 어디 사이야? 영부터 오 사이죠. 그리고 이 중에서 이걸 찾는 거지. 그냥 이게 답이지. 그죠? 이게 다 되는 게 아니라 이 경우를 생각해 봤더니 딱 이게 됩니다 이거잖아. 요거. 그 다음에 아까 찾은 거 얘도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남았죠. A가 음수라고 생각했을 때는 A가 음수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위로 볼록이 나오겠지. 그리고 위로 볼록이 영보다 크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영보다 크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얘가 위로 볼록이려면 항상 y 값이 음수가 되는 게 생겨. x가 그런 x가 생긴다고. 모든 실수가 안 된다고 이거는. 이런 건 안 생긴다 이거야. 음수인 것 중에서는 a가 음수일 때는 이 답이 모든 실수를 만들 수 없다. 이게 끝인 거야, 답이. 답은 이걸 합쳐야지 이제. 합치면 이거죠. 이게 답인 거야. 정리 잘하세요. 묻는 게 뭔지 정리를 잘하세요. 마지막 육 번 하겠습니다. 승원아 잘 찍히고 있어요? 이게 마지막에 배터리가 없어서 중간에 끊기면 안 돼. 육 번 제한된 범위. X를 줄여요. 일 번 봅시다.
자, 아래 볼록. 아래 볼록. 아래 볼록인데요. 영보다 크고 싶대요. 근데 모든 x에 대해서 이걸 만족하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크기만 하면 된대. 어디라고? 얘는 가운데 좀 조사하세요. 가운데가 몇이냐, x축이? 축의 방정식 몇이야, 이거 가운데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그러다 정리해서 해야 돼요.
삼이냐? 그치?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쓰는 거야?
영.
영부터 오까지만 쓸 거지. 그러면 여기 삼이 이 안에 들어가지. 이 사이의 간격을 보세요. 세 칸, 두 칸이지. 가깝고 여기 더 멀죠. 가깝고 멀게 그려. 멀게 그리세요.
가깝고 멀게 어떻게 그려요?
어?
가깝고도 멀게 어떻게 그려요?
여기는 좀 짧게 그리고 멀게 그리라고.
선생님 가깝고 멀게 그리랬잖아요. 어, 말에 모순이 있네요.
집에 가기 싫어요? 열 시까지 계속 쭉 할까요?
아니요, 빨리 해요.
다이내믹한 수업을 계속 할까요?
빨리 해요.
미친 듯이 막 와! 해가지고 할까요? 그렇게 좋아요?
시끄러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쓰는 거야, 함수를. 여기는 필요 없어요. 이 지금 노란 색깔 선, 몇 콤마 몇, 몇 콤마 몇 이런 모여있는 애들 중에 y가 이만큼이 y가 영보다 크면 된다고. 그지? 그럼 난 뭘 만족하면 되는 거야? 제일 작은 애만 영보다 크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다 영보다 큰 거지. 그지? 그럼 뭐야? 제일 작을 때가 언제야? x가 삼 넣었을 때. x가 삼 넣었을 때 여기 여기 여기. 요 값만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된다고. x다가 삼 넣었을 때 값이 몇이냐? 구. 마이너스 몇이야 이거? 십팔? k제곱? 마이너스 칠. 얘만 영보다 크면 이것만 만족하면 나머지는 다 해결된다 이 뜻이잖아. 아, 이거 뭐죠? 뭐냐? 이건가요? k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요? k는 마이너스 사보다 더 작고 사보다 더 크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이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만 사용하세요. 자, 이거 그리면 어떻게 돼요? 아래로 볼록이죠. 그죠?
음, 얘는 <clears throat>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네요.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근데 당연히 영보다 작지 않은 경우도 생겨. 어? 근데 어차피 자를 거잖아, 지금. 잘라서 쓸 거잖아. 예를 들면은 요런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여긴 버리는 데야. 요렇게 딱 해당되는 범위, 해당되는 범위만 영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된다고. 근데 아까는 가운데가 어딘지 딱 알 수 있었어. 지금은 그게 몰라. 그래서 접근 방법이 아까랑은 좀 다릅니다. 이건 뭐 하면 되냐? 뭐 하면 돼, 이거는? x에다가 마이너스 삼 넣었을 때 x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사실 근데 둘 중에 누가 큰지는 지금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넣은 것도 영보다 작아야 되고 영 넣은 것도 영보다 작아야 되지. 두 개를 다 해봐야 돼. 지금 둘 중에 누가 더 큰 건지 확실하게 알면 하나만 하면 되는데 지금 모르니까 두 개 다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둘 다 만족시키는 걸로 공통을 찾으면 이제 끝이야. 마이너스 삼 넣으면 뭐예요? 구, 삼 케이, 케이제곱, 마이너스 구가 뭐가 나와야 돼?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케이제곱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고요. 동시에, 동시에 모두 만족해야 돼요. 영 넣었을 때, 이건 계산이 쉬워지네. 케이제곱 마이너스 구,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 K를 찾는 거야. 두 번 다 풀어. 그럼 어떻게 되니? 위에 거 풀면 뭐 나와요? 아, 이거 먼저 할까? 이거는 뭐야?
그냥 그 대입법으로 하면 되지 않아요? K 제곱에다가 아니구나.
이거죠? 이건 대입법이 아니야. 이건 부등식이야. 이렇게 안 풀려. 이건 뭐니?
연립방정.
케이제곱 삼 케이 이거네? 그치? 영하고 몇이야? 영하고 마이너스 삼이네요. 영하고 아니 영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지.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데가 어디야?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데가 어디야? 그냥 위에 거네요. 그죠? 이게, 이게 답이에요.
어.
응.
예, 옆에 답이 나와 있었네요.
무슨 답?
이 번 옆에 X 대신 K로.
곱슬. 끝났어요? 끝났어요?